세상이 흔들려도 마음은 흐트러지지 않았다. 불교 명구 365 9월 3일. 옛날 청허 휴정 스님은 깊은 산속 암자에서 오랜 세월 동안 수행했습니다. 그는 세상의 번잡한 일들을 모두 내려놓고 오직 마음 하나를 굳게 지키며 살았습니다. 10년 동안 한결같이 좌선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마음은 성처럼 굳세고 성문은 단단히 닫혀 세속의 번뇌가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 고요한 세월 속에서 숲의 새들도 놀라지 않고 스님의 곁을 두려움 없이 지저귀며 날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산사에는 거센 비바람이 몰아쳤습니다. 울창한 소나무 숲이 흔들리고 산골의 못에서는 물결이 뒤집히며 큰 소리가 일어났습니다. 바람은 울부짖고 폭우는 쏟아지고 마치 온 산이 흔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럼에도 스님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폭풍우 속에서 오히려 고요히 귀 기울였습니다. 비바람 사이에서 들려온 것은 신비한 소리였습니다. 연못에서는 물고기가 뛰어오르며 한순간 생명의 파동을 일으켰고 하늘 위에서는 학 세 마리가 울며 날아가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 순간 스님은 미소 지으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10년을 지켜온 고요는 결코 헛되지 않았다. 새도 놀라지 않고 비바람 속에서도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니 이 자연의 울림 또한 도의 소리일 뿐이다. 청허 휴정 스님의 게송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월이 아무리 험하고 삶의 풍파가 몰아쳐도 마음을 성처럼 굳게 지킨다면 흔들리지 않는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평화 속에서 들려오는 모든 소리는 이미 법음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성불하세요.